안녕하세요. 낙랑궁입니다.
이 구독자 사연인데요. 그 젊은 투자자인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생년월일을 저기 좀 일러주세요.
네.
자,
다른 곳으로 투자 제의가 왔대요. 이걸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자, 그러면 우리가 자, 오방신장님이 <laughs> 전문이야, 그거. <laughs> 자, 투자를 이분이 해야 되는지 아니면은 다른 쪽으로, 아니면 내 회사를 그냥 계속 쭉 가지고 가야 되는지. 자, 캐는 뭐냐면은 이것은 무엇이냐면은 움직여라, 활동해라. 이 사람이 분명히 굉장히 머리가 스마트하고 외국에 데려다 놔도 쉽게 말하자면은 자기 자리를 확고하게 굳히는 그런 운명을 갖고 나왔어. 그러나 지지리도 복이 없어. 실컷 일해주고 결국은 원망밖에 안 듣거든. 그러면 투자를 해야 돼, 말아야 돼?
하지 말아요.
그렇죠? 근데 투자를 해도 결과적으로는 그 투자 수익이 그만큼 건지지는 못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는 하시거든. 그러니까 고민 고민해서 분명히 사연 신청을 했을 거예요. 그러게 되면은 가도 그만 안 가도 그만일 경우에는 이 사람은 결과적으로는 나는 그냥 내 회사를 계속 힘든 지금 상황이에요. 회사가 막 번창하거나 뭐 이렇게 되어 있는 상황은 아니거든. 근데 좀 확장을 시킬까? 아니면은 내 회사를 가지고 지분을 가지고 그 제의 들어온 데다가 투자를 해서 같이 성과를 이룰까, 순이익을 얼마나 넣을까 계산을 때리고 있는데 굉장히 큰 효과적이지는 못해. 왜냐면은 전에 이 관계를 맺었던 분이라고 이야기하거든. 근데 그때도 실질적으로 껍질, 빛 좋은 개살구가 됐단 말이야. 빛 좋은 개살구. 빛 좋은 개살구. 이거 봐봐. 내가 결국은 뭔가를 노력을 했는데도 안 됐단 말이야. 그러니까 결국은 내 거를 한 계단 한 계단 한 계단 키워가야고 타인으로부터 인해서 나한테 투자를 받아야지 된단 말이야. 근데 아직 성장해 있지 않기 때문에 다른 제3자가 투자할 마음이 그렇게 별로 들어서지가 않아. 어떤 기관이든지 조직이든지 사람이든지 큰 손들이 움직이지를 않고 있다라고 보는데 이분은 한 12년 정도 지나야지만이 내 회사도 그렇고 나의 명예도 그렇고 나의 모든, 근데 외국에서 공부를 했다고 그러셔?
음,
외국에서 공부를 했는데 굉장히 큰 진짜 좋은 학교를 나왔다고 이야기를 하시거든. 그래서 어디 외교 쪽으로 나가서도 상당히 이 사람은 사업을 해도 또 정치를 해도, 근데 꼭 정치를 하는 것 같아, 느낌에.
음.
사연자가 그런 거는 얘기는 안 하거든요, 자세하게.
네네.
근데 정치를 하고 있는 것 같아.
근데 누가 지금 정치를 하자 그러는데 손잡자 <laughs> 이러는 것 같은데 맞죠? 몰라. 피디님도 자세하게 뭐 사연을 안 받으시고 그냥 생년월일만 받으시고 그냥 요약해서만 들으니까 정치를 분명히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셔요. 근데 사업가가 됐어도 굉장히 대대승승할 겁니다. 머리는 스마트하나 그동안에는 내가 운도 없었고 경험도 많지 않았고 그리고 인맥을 쌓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정치인이었어도 어린 사람들한테는 내 말이 먹혀 들어갔겠지만 쉽게 말하자면 나이가 먹은 사람들은 고칠 수 없어. 3살 버릇 80까지 간다고 베네병신이라 그러거든. 그러니까 자기만의 세상에서 가지고 있는 사람들한테 먹혀 들어가지 않는다. 그러니까 12년 정도 있으면 내가 원하는 자리에는 갈 수 있는 확률이 거의 88%라고 보면 돼요. 굉장히 높은 거야 그러면.
12년이요?
그렇죠. 근데 그전에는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할 거예요. 어떤 자리까지는 가는데 최고의 자리라는 거는 쉽게 말해서 하늘이 주는 자리를 말하는 거예요.
음,
우리가 인간이 만드는 게 아니고. 도움이 됐어요?
네, 감사합니다.